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이 우리의 육체보다 영혼에 더 관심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흔히 말하는 영혼 구원, 영혼 전도와 같은 말은 몸의 구원보다 영혼의 구원이 더 중요하다는 인상을 줍니다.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인간이 영혼과 육체로 이루어져 있다는 이분설 또는 영, 혼, 육이라는 삼분설로 생각하는데요. 과연 성경은 영혼에 대해 뭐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개혁주의 신학자인 앤서니 후크만은 이러한 견해에 대해 반대합니다. 그는 영혼과 육체라는 이분설이 성경적인 인간관과 상충될 뿐 아니라 인간의 통일성을 해친다고 보았습니다. 그의 주장에 따르면 성경은 인간을 하나의 통일적인 존재로 묘사하기 때문에 인간은 두 가지 측면에서 바라볼 수 있는 한 인격체라고 주장했습니다. 구약학자인 한스 발터 볼프 역시 인간의 이분설에 대해 반대합니다. 영혼은 히브리어로 네페쉬라고 하는데 구약 성경에 칠백오십오 회나 등장할 정도로 많은 사용 빈도를 보입니다. 그는 이 네페쉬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성경 사전에 등장한 영혼 부분을 살펴봅시다. 이처럼 성경은 인간을 하나의 통일적인 존재로 보고 있는데요. 인간이 죽으면 육체는 남고 영혼만 천국에 간다는 견해는 성경이 말하는 바와 상당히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약 성경은 영혼에 대해 뭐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신약에서 영혼에 해당하는 단어는 프뉴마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신약에서 쓰일 때는 주로 하나님의 영을 가리킬 때 쓰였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가리키는 용례는 백 회 이상이고 인간의 영을 가리키는 경우는 십구 회 정도입니다. 또한 인간과 관련되어 사용될 때에도 비물질적인 실체인 영혼을 의미하기보다는 그저 인간을 말하는 경우로 쓰였다고 신학자들은 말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육체에 대해 어떻게 말하고 있을까요? 바울 서신에서 자주 나타나는 소마라는 단어는 몸을 의미합니다. 그중 하나인 로마서를 살펴봅시다. 존 스토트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이 로마와 헬라 사람들에게 상당한 충격을 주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로마인들은 육체를 무덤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몸을 떠나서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는 것, 그것이 바울이 말하는 인간입니다. 바울의 인간에 대한 이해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도 나타납니다. 바울은 이를 통해 영혼 불멸이 아니라 죽은 자의 부활과 몸의 부활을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바울은 사십사 절에서 육의 몸과 영의 몸을 강조하는데 중요한 것은 바로 몸입니다. 부활할 때의 몸은 육체를 넘어선 새로운 몸이지만 그것은 영혼이라는 비물질적인 실체가 아니라 몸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바울 서신을 통해 바라본 인간은 바로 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뇌과학이 발전하면서 영혼의 자리는 점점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인간의 마음과 정신적 활동을 오직 신경세포의 활동으로 환원하는 것에 반대합니다. 썩어질 몸보다는 영혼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리스도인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인간을 몸과 영혼의 통일체로 보고 있습니다. 과학과 성경을 통해 인간에 대해 좀 더 균형 잡힌 이해를 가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